귀 등의 지각기관과 고락 등의 모든 법이 본주를 갖지 않는다면 이런 지각기관을 소유하는 주체는 누구이며 이런 지각기관들을 무엇을 조건으로 하여 연으로 하여 존재하겠느냐. 그러므로 눈이나 귀 등 역시 없다. 다시 설명해보자. 12번 눈 따위에는 본주는 없다. 지금이나 나중에도 역시 다시 없다. 삼세에 없으므로 있다거나 없다는 분별도 없다. 그 밑에 있는 12번 보는 작용 따위보다 이전도 동시도 나중도 존재하지 않는 그것이 있다거나 없다거나 하는 분별은 여기에서 사라진다. 밑에 있는 설명을 보면 본주의 존재 여부에 대해서 아무리 따져봐도 눈 따위보다 그 이전에도 그것은 없고 지금 동시적으로 있지도 않고 또 나중에도 없다. 만일 이렇게 삼세에 과거, 현재, 미래에 걸쳐 존재하지 않으면 이것은 발생하는 것도 아니며 반대로 적멸하니 생각도 아니며 적멸하니, 적멸이라는 것은 그 모든 걸 썰어버려서 다 부숴버린 겁니다. 적멸하니 논란도 이룰 수가 없다. 만일 본주가 없다면 어떻게 눈 따위가 본주가 있을 수 있겠느냐? 이게 본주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야 됩니다. 눈 따위가 있을 수 있겠느냐? 눈 따위에 본주가 있을 수 있겠느냐? 이와 같이 묻고 대답하다 보니 희론이 사라졌고 희론이 사라짐으로 모든 존재는 공하다. 여기까지 오늘 끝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본주라고 하는 주체가 우리 마음속에 영원하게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clears throat> 죽음이라든지 이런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이 죽더라도 본주는 안 죽으니까. 그래하고 또다시 윤회하고 또다시 태어나고 또다시 윤회하고 태어나고 영원하게 나는 안 죽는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을 석가모니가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면 본주라고 하는 그 아트마이라고 하는 그 본주는 눈, 코, 입을 떠나가고도 제 혼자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느냐? 존재한다면 그것을 누가 아느냐?
이렇게 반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본주라고 하는 것은 눈, 코, 입이라고 하는 개념과 감각기관과 이런 감수작용이라고 하는 이 허상들을 떠나가지고 본주라고 하는 영원한 주체는 없다 이 말이에요. 본주라고 하는 것은 영원 불변하는 겁니다. 감각기관은 다 허상이지만 본주는 영원한 거예요. 신이에요. 그런 신은 본주를 떠나가지고 누가 그것을 느낄 수가 있느냐? 못 느끼지 않느냐? 그러면 본주가 있다라고 하는 것도 망념에 불과한 것이다. 이래서 석가모니는 본주가 없다 해서 아뜨마는 없다 이렇게 하고 무아를 주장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라고 하는 이것은 없는 거예요. 저렇게 아버지와 어머니의 정자를 따져서 들어가 보면은 바깥에 있는 이 공기를 이렇게 호흡을 하면은 이 공기를 내 몸속에 있을 때는 나라고 합니다. 그런데 몸속에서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남이라고 그래요. 이 몸뚱이는 그런 몸뚱이입니다. 실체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개념이 쌓이면서 이것을 실체라고 하는 착각을 하는 겁니다. 자존심이 있다, 명예심이 있다, 또 그 다음에 남한테 인정을 받고 싶다 하는 마음들이 자꾸 자꾸 쌓이니까 마치 이제는 내가 있는 것처럼 느낌이 들어요. 내가 이렇게 걸어가도 간다는 느낌이 있고, 내가 뭔가를 일을 해도 한다는 느낌이 있고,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서 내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체험을 할 수 있느냐? 내가 이때까지 집어넣어왔던 숱한 그 과정들, 어마어마하게 사춘기 때부터 7살부터 최면을 걸다시피 내가 있다라고 그렇게 쌓아왔던 그 과정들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무너뜨리기가 어렵지만은 한번 탁 무너뜨리는 순간에 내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까지 한 부처님의 말씀이 맞구나, 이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을 알게 되면은 우리의 인생이 굉장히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지루합니다.
왜냐하면 영화도 제일 처음 한번 볼 때는 재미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 보면은 좀 시들하고 세 번 보고 10번을 보면은 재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스토리를 다 외우고 있습니다. 다음 장면은 무슨 장면이 나오고 뭐가 나올고 다 외우고 있으면은 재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처음에는 5살 때는 길가에 있는 노란 민들레만 봐도 얼마나 아름다웠습니까? 그런데 영화를 1000번을 보고 10,000번을 보고 10만 번을 보면은 다 외우고 있는 거예요. 외우고 있으니까 신비스러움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루한 거예요. 그러면 이 지루함을 없애려면은 나라거나 주체를 갖다 이렇게 놓아버려야 됩니다. 놓아버리고 딱 보는 순간에 이 세상은 처음 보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하고 맑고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나를 놓아버리면은 이 세상에 무엇인지 눈을 뜨게 돼요. 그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제 10분을 하겠습니다. 또 10분간 쉬어가지고 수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